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아, 나 국민연금 그거 나중에 얼마나 나오는 거지? 나 이제 오십오인데 진짜 받을 수는 있는 거야? 맞습니다. 이제 국민연금이 남 얘기가 아니라 우리 얘기가 되어버린 오십 대 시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십 대를 위한 국민연금 현실 계산법입니다. 공식, 사례, 썰, 전략까지 전부 담았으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인생 바뀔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김 과장의 현실썰. 서울에서 삼십삼 년째 직장 다니는 김 과장, 오십오 세. 연봉은 육천 정도, 국민연금은 매달 이십오만 원씩 빠져나갑니다. 퇴직은 삼 년 후, 그 후엔 재취업이나 프리랜서 일 정도만 생각 중인데 최근 국민연금 계산기 돌려본 결과 예상 수령액이 백팔만 원. 삼십 년 넘게 냈는데 이게 다야? 화도 나고 허무하죠. 하지만 이 숫자 절대 정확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계산기에는 빠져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계산기 믿으면 안 되는 이유. 국민연금 계산기는 대충 소득, 가입기간 넣으면 수령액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계산에는 다음이 전혀 반영되지 않아요. 연기 수령 여부, 과거 공백기, 임의계속가입 가능성, 물가 상승률, 부양가족 가산. 즉, 실제로는 받을 수 있는 금액과 차이가 큽니다. 국민연금 수령액 계산은 이 공식을 따릅니다. 억갑, 소득 비율, 소득 대체율, 부가연금. 억갑 전체 평균 소득 약 이백칠십만 원. 소득 비율 내 평균 소득 억갑. 소득 대체율 최대 사십오 퍼센트. 부가연금 가입기간 길수록 더 붙음. 이게 어려우시면 이렇게만 기억하세요. 내가 얼마나 오래, 얼마나 많이 냈냐에 따라 정해진다. 실전 사례 일. 오십오 세 직장인 평균 소득 삼백이십만 원 가입 이십팔 년. 예상 수령액 이백칠십만 삼백이십이 천 칠백일 점 일팔 영 점 사이 약 백삼십삼만 원 월. 이분이 육십 세까지 오 년 더 납입하면 가입 연수가 삼십삼 년이 되고 소득 대체율도 높아져서 수령액은 약 백사십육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단 오 년 더 낸다고 십삼만 원 차이. 이게 평생 지속됩니다. 실전 사례 이. 오십팔 세 자영업자 과거 공백 십 년 추납 희망. 추납 가능 금액 약 천이백만 원. 추납하면 수령액 약 삼천사십만 원 증가. 칠십 대까지 살면 총수령 약 오천만 원 차이. 추납은 한 번에 목돈이 들어가지만 투자 대비 수익률은 국민연금이 최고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낸 연금 확인하기.
국민연금 이 서비스 접속. 내 가입 연수, 평균 소득 확인. 임의계속가입 고려. 육십 세 이후에도 육십오 세까지 연장 가능. 수령액 늘리기 위한 강력한 방법. 연기 수령 시뮬레이션. 일 년 연기 시 칠 점 이 퍼센트 추가. 오 년 연기 삼십육 퍼센트 증가. 배우자 임의가입 활용. 전업주부도 가입 가능. 가정 전체 연금 수령액 늘어남. 추납 검토. 공백 있던 시기 납입 복원 가능. 받는 금액은 수백만 원 차이. 국민연금으로 노후가 해결될까? 많은 오십 대가 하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완전히 해결은 안 되지만 기본 생존은 국민연금이 핵심입니다. 월 백오십만 원이면 월세, 식비, 기본 지출은 커버됩니다. 국민연금은 평생, 물가 연동, 국가보장입니다. 즉, 민간연금보다 안정성은 비교 불가죠. 팔 부 오 회 바로잡기 큐 앤 어. Q. 국민연금 고갈된다는데요? 고갈은 적립금 소진이지 연금 지급 중단은 아닙니다. 정부가 세금으로라도 반드시 지급합니다. Q. 조기 수령이 낫지 않나요? 육십 세부터 받으면 최대 삼십 퍼센트 깎입니다. 그 손해는 평생 갑니다. Q. 사적연금이 더 좋지 않나요? 국민연금은 수익률보다 지속성과 안정성이 핵심입니다. 사적연금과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낸 거 꼭 확인하세요. 국민연금 홈페이지 간편하게 됩니다. 앞으로 몇 년 더 낼 수 있을지 계산해보세요. 남은 납입 기간이 수령액에 미치는 영향 큽니다. 수령 시점 전략 세우세요. 조기 수령, 연기 수령, 단순히 빨리 받자보다 얼마나 오래, 얼마나 많이가 핵심입니다. 오십 대는 국민연금을 정리하는 시기가 아니라 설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국민연금을 정확히 계산하고 전략을 세우기 시작하면 노후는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댓글에 연령대나 상황 남겨주시면 맞춤형 전략 영상도 제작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현실 계산 오십 대를 위한 가이드였습니다.